바로 촌탕입니다. 촌탕이 바로 미항.
이때 풍선맨! 이때 풍선맨도 있죠?
그래가지고 일단 아주 보다.
왜 풍선이 날아간대? 와, 도착입니다! 어, 어.
아, 아주 보다, 아주 보다.
꽤 차고 날아갑니다.
이거 뭐야? 와,
와, 이것 봐. 이게 뭐지? 오, 우리 한번 집으로 가자. 뚜, 집에 도착한 뒤. 오, 오, 이거 한번 살펴볼까? 오, 이건 뭐지? 영어랑 한글. 한글, 가, 나, 다, 라, 마, 바사. 그리고 모음으로, 모음으로는 아야, 어여, 오요, 우요, 우이. 자음은 가나다, 아니, 기역, 니은, 디, 디귿, 니을. 합치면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여러 가지 한거. 영어는 A, B, C, D, E, F, G, H, I, J, K. 그리고 다른 영어로도 있지. 토이 장난감 아니면 스타별. 그건 당연히 알고 있겠지. 그리고 음, 주요는 동물원.
오늘은 꼭 이거 해볼 건데.
신발. 그런데 합치면 음, 밑에 북 같은 거 이렇게 배 이렇게 신기한 게 많지.
안녕하세요. 저는 왕종입니다.
그리고 바나나.
안녕, 안녕.
그리고 여기 비행기. 이건 이렇게 같은데 괜찮아.
아, 네, 방종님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지.
단, 난 방종이 안 돼.
어이 아이. 자, 이제 고릴라 씨가 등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고릴라입니다.